사도 바오로의 코린토 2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는 보물을 질그릇 속에 지니고 있습니다. 그 엄청난 힘은 하나님의 것으로 우리에게서 나오는 힘이 아님을 보여주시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온갖 환난을 겪어도 억눌리지 않고 난관에 부딪혀도 절망하지 않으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맞아 쓰러져도 멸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고 다닙니다. 우리 몸에서 예수님의 생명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있으면서도 늘 예수님 때문에 죽음에 넘겨집니다. 우리의 죽을 육신에서 예수님의 생명도 드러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에게서 죽음이 약동하고 여러분에게서는 생명이 약동합니다. 나는 믿었다. 그러므로 말하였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똑같은 믿음의 영을 우리도 지니고 있으므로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합니다. 주 예수님을 일으키신 분께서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일으키시어 여러분과 더불어 당신 앞에 세워주시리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은 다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은총이 점점 더 많은 사람에게 퍼져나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감사하는 마음이 넘치게 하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과 함께 예수님께 다가와 엎드려 절하고 무엇인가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 부인이 스승님의 나라에서 저희 이 두 아들이 하나는 스승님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너희가 무엇을 청하는지 알지도 못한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도 마실 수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 잔을 마실 것이다. 그러나 내 오른쪽과 왼쪽에 앉는 것은 내가 허락할 일이 아니다. 내 아버지께서 정하신 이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다. 다른 열 제자가 이 말을 듣고 두 형제를 불쾌하게 여겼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너희도 알다시피 다른 민족들의 통치자들은 백성 위에 군림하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서 높은 사람이 되려는 이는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또한 너희 가운데서 첫째가 되려는 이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 사람의 아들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까 전에 마이크가 잘 안 되는 것 같은. 괜찮아요? 뭐 이거나 그거나 뭐 그놈이. 자, 야고보 사도에 대해서 뭐 아는 대로 한번 이야기해 보이소. 장야고보, 소야고보. 오늘은 알패오의 아들 소야고보가 아니고 대야고보, 장야고보 축일이다. 또 이창수 신부 축일이다. 이창수 신부가 <laughs> 소야고보가 아니고 장야고보다. 또 오늘 잠깐 저는 소야고보 축일에도 저보고 축하해 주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오늘 아침에는 요즘 이 카톡이 진짜 좋긴 좋아요. 그죠? 전부 다 카톡으로 날리니까 그거는 뭐 밥 먹으면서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아마 카톡 없으면 전화 받니라고 밥도 못 먹지 싶어요, 아마.
아, 축하를 너무 많이 받으면서 아, 진짜 받고만 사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참 많이 드는데, 또 세 번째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야고보, 요한 사도의 형, 예, 사도 요한의 형, 그죠? 제베대오의 두 아들, 하나는 야고보고 하나는 사도 요한이고, 둘 다 어부다, 그죠? 벳사이다에서, 예, 고기를 낚고 있다가 예수님한테 이제 사람 낚는 어부로 불리는 사람들이다. 또, 야, 벌써 4개. 예. 스페인에 처음 순교하기 전에 스페인에 선교하러 떠났다. 그래서 스페인 말로는 야고보가 디아고의 디아고, 디아고. 그래서 이제 쌍 세인트를 성, 거룩한 성을 그때 자들은 쌍이라 그러니까 쌍디에고. 예. 그래서 이제 이 산디에고로 가는 길을 산티아고 순례, 비아 델 산티아고, 산티아고 가는 길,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마지막 산티아고 가는 길이 포르투갈에서 시작해서 신부님 못 가봤는데 한 1000km, 그죠? 예. 마지막에 도착하는 데에 쌍 야고보 성당이 있어요. 예. 그 성당 이름이 별의 들판의 성당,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깜포 스텔라. 깜포라 하는 거는 축구장 깜포, 그 깜포고, 스텔라는 별. 그래서 별의 평원, 거기에 쌍디아고 성당이 세워져 있는데, 그거는 스페인의 물론 주부 성인이죠. 이분이 스페인에 선교하러 갔다가 성공을 했다, 못했다? 못했다. 예, 성공했으면 아마 그 스페인에 계셨을 건데 아마 가서 쫓겨나지 않았는가. 그래서 로마로 다시 돌아왔는데 로마에서 붙잡혀 제일 먼저 순교하시는 게 돼요. 예. 42년, 예. 예루살렘, 로마가 아니고 예루살렘, 아, 죄송합니다. 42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자기 고향 쪽이죠. 유대 나라 돌아와서 결국은 거기에서 순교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세월이 지나서 이제 스페인에 선교하러 갔다 오신 그 기록들 뭐 이런 것들을 아는 사람들이 이제 스페인의 수호 성인으로 산티아고 장야고보 사도를 뽑아서 오늘 거기에 캄포스텔라 성당을 짓고 이제 그 순례의 길을 깜미노라 그래요. 걸어가는 그 순례의 길. 그걸 요즘은 뭐 온 세상 사람들이 세계 순례지 중에 3대 제일 1대는 어디겠어요? 예루살렘이에요. 1대는 예루살렘. 첫째는 온 세상의 사람들이 가톨릭 신자든 개신교 신자든 뭐 어쩌면 이슬람도 마찬가지죠. 이슬람도 자기들의 그 첫 시발지인 그 예루살렘이 어쩌면 바로 첫째 자리. 둘째는 이집트도 있을 수 있고 로마, 우리 가톨릭인들로 봐서는 이제 로마가, 세 번째가 스페인이, 예, 산티아고 성당 정도가 그럴 정도로 뭐 진짜 유명한데, 오늘부터 우리 하루에 한 10원씩 저축하면 한 10년 뒤에는 산티아고 갈 수 있을란가? 하루에 100원, 10원은 너무, 하루에 100원 가면 한 달에 얼마쯤 돼? 아, 10원짜리가 없으니까. 진짜 어제 10원짜리 못 봤다. 100원짜리도 잘 없던데. 하루에 500원 하면 한 달에 15,000원. 1년이면 한 20만 원. 10년이면 200만 원 되겠다. 그 가기 전까지 부지런히 매일 체력 단련을 시켜놓는 거죠. 아니, 그 5분에 제가 아는 친구 하나가 경주 친구인데 성동성당에 있을 때, 그런데 이제 그 10년 됐대요. 철인 3종 경기 나간 지 10년 됐는데, 우리나라에서 50명 안에 들어갔고 내년에 독일 간대요. 세계 챔피언 뽑는 자리에. 그래갖고 이 사람 이야기 들어보니까 뭐 그때 가갖고 한 달 연습한다 이런 거는 이미 가면 다 나고래요.
그러니까 매일을 거진, 자, 수영을 바다에 3.8km를 먼저 해야 돼요. 3.8km. 3.8km. 요 수영장 안에 25m도 왔다 갔다 잘 못하는데 바다에 3.8km를 먼저 수영하고, 그러고 내려서 자전거를 180km가 탄대요. 자전거를. 그리고 이 자전거를 타고 내리면 이 다리가 그냥 지 다리가 아니래요. 걷는지 뛰는지 뭐 아무 감각이 없대요. 그걸 42.195를 뛰는 거예요. 마라톤 거리를. 그러니까 그 몸도 몸이지만은 이 사람 자세, 말하는 자세를 보니까 그냥 매일이 철종 경기를 위해서 사는 사람인 거예요. 매일이. 그래서 이제 나가기 한 한 달 전에 모든 것을 다 훈련하는 쪽으로 돌입을 하는데 나머지 11달이 사실은 훈련 아닌 매일의 훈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샌디에고 갔다 온 친구들도 그래요. 처음에 뭐 물집 발집 다 터지고 뭐 사실은 800km를 걸으려고 그러면 하루에 20에서 30km는 걸어야 돼요. 20km에서 30km. 뭐 옛날 어른들 치면 지금 100리죠, 그죠? 그러니까 그 길을 걸으면 그걸 걸어갖고 40일을 걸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그때 뭐 빵도 뭐 빵 공장도 뭐 다 딴 사람 주고 우리는 죽기 살기로 이어 갔다가 하늘나라 간다 이런 마음으로 이제 뭐 한번 걸어가면 모르지만은 이런 그렇게 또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오체투지, 그 무슨 말인지 알죠? 예? 다섯 걸음 가갖고 쫙 다 길바닥에 뻗고, 다섯 걸음 가가 길바닥에 쫙 뻗고, 이걸 어디까지 가요? 자기들의 마지막 그 성지까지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할 수만 있는 게 자기들은 이 세상에 낳는 최고의 이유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어떤 목적과 그런 어떤 의식이 없으면 사실은 샌디에고도 그냥 구름 잡는 이야기지, 매일매일을 저 하늘나라를 향해서 살아가려는 그런 어떤 의지와 노력, 이게 매일 돼야지. 신부님 10년 뒤에 그때 가갖고 다 늙어갖고 지금 뭐 이번에 신부님 그 오른쪽 다리 시술을 했는데 의사하고 너무 재밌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게 이제 이 관이 이 노쇠가 되면 석회나 이런 게 많이 끼니까 이쪽 가슴으로 끼면 이게 이제 심근경색으로 오고, 위로 올라가면 뇌출혈 이런 걸로 오고, 이제 다리로, 저는 지금 다리로 <laughs> 두 개 양쪽에 다 다리 쪽으로 가 관들이 별로 안 좋대요. 끌어냈는데 제가 아이고, 이번에는 왜냐하면 지난번에 한 4, 5년 전에 한번 했기 때문에 이번에 하면 좀 오래 가겠습니까? 이러니까 신부님, 간이 뭐 더 늙어가는데 뭘 그래 오래 가기를 바래. 아니, 체간도 아니고 간이 점점 더 늙어가는데 뭐 그렇게 더 오래 가기를 바라느냐고, 열심히 운동하시고 뭐 예, 지금 한 5년 만에 했으니까 다음에 한 4년 만에 또 한 번 더 병원 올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하시는 게 맞죠. 이러는데 아, 진짜 그 말이 맞는 것 같더라고요. 예? 신부지가 지 몸도 모르면서 욕심만 내만 뭐 해요, 그죠? 제일 해로운 게 뭡니까? 그러니까 신부님, 해로운 게 어디 한두 가지겠습니까? 묻고 싶은 대로 묻고. 그 의사하고 아주 재밌게 잘하는 이야기를. 지금 관 이야기는 그렇고 위에다가 그래 갚았죠. 그러니까 이제 늙는 것 때문에 그래 가는. 그러니까 매일매일 좀 덜 늙도록 열심히 저축하는 만큼이나 우리 몸도 이렇게 더 잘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그런 몸을 만들어 가야죠, 뭐. 불가능하다는 얼굴로 이렇게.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 뭐 딴 강론보다도 possumus 하면 보죠. Possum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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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어려워요. Possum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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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로 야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I can do it 하는 게 있어요. 내 할 수 있다. 나 이거 할 수 있다. We can do it. 우리가 할 수 있다. Can이라는 그 단어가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이야기하는데 이 라틴 말로 번역하면 라틴에서 이렇게 나왔겠죠. 뭐. 그게 possumus. mus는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다. 네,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다. Possumus. 다음 달에 와갖고 한번 또 물어볼게요. 다 잊어버렸겠지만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 그 제자들한테 너희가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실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Possumus, 할 수 있다. 그 잔이 어떤 잔인지도 모르고 감히 겁도 없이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샌디에고 가는 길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 우리 마음에는 할 수 있다. Possumus. 그러고 이걸 내 혼자서 내 인간적인 힘으로 한다는 것은 불가능하지만은 하느님이 함께 계시면, 우리 울타리를 이끌어 오시는 주님이 늘 하루하루 함께 계시면 샌디에고분들 와 못 가겠느냐. 그죠? 뭐 메주고리도 사흘도리 그리 갔다 온 사람도 있고 그런데 와 못 가겠어요. 네. 그죠? 그러니까 포스무스. 자, 저는 이 이야기를 한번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사도들을 부르고 사도들을 파견하고 할 때 예수님이 먼저 불러요. 그죠? 사도들이 뭐 쫓아가갖고 우리를 당신을 따라가게 해 주십시오. 이런 말 안 나와요. 오늘 두 사람 불리는 것도 보면 야, 제베대오의 아들 뭐 보아르네게스 천둥의 자식들이라고 하는 그들을 결국 먼저 부르는 분은 주님이세요. 자, 그러면 주님께서 이들을 부르시는 이유는 마르코 복음에 보면 당신과 함께 있게 하시려고 하는 그런 구절이 나와요. 파견하기만을 위한 게 아니고 당신과 함께 있게 하시려고. 너무너무 저는 이 말에 사실은 감동 먹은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코스모스. 지가 볼 때는 전혀 아닌데 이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내일 모레면 지금 십자가에 달려야 되는데 지금 스승이 십자가에 달리는데 엄마는 내 아들은 오른쪽 하나는 왼쪽 인사청탁이나 하고 있고 이 아들은 뭐 아무것도 모르면서 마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정말 예수님 마음이 어떻겠냐는 거죠. 그런데도 이 사람들을 당신의 제자로 받아주시고 결국은 이들이 당신의 길을 걷도록 해주신 분은 이 사도들의 인간적인 힘이 아니고 누구다? 예수님 힘이다. 예수님 힘이다. 예수님이 그렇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 부제 사제 서품식 가면 이제 부복했다가 나중에 이제 안수 다 받고 교구장하고 이렇게 성작을 받고 이러는 가운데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손을 딱 잡으시고 하느님께서 시작하신 일 하느님이 마치시리이다. 와, 찌릿해요. 진짜 분명히 그냥 주교님의 이야기인데 하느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네 사제 생활은 힘들고 어렵더라도 끝까지 나와 함께 있으면 너의 마지막은 내가 지킬 것이다. 그래서 저는 그 시편 30편 당신께 의탁하는 이 몸 끝내 부끄러지 않으리다. 이걸 이제 제 서품 성구로 이렇게 택했어요. 지금도 사제생활 돌아보면 뭐 못난 구석이 하나둘이 아니죠. 특히 뭐 술 먹고 사고 친 것도 있고 지난번에 뭐 경찰 뭐 더 캐는 것도 있고, 그래서 그런 모습 보면 정말 목자답지 못한데, 그러나 내가 돌아갈 곳은 정말 주님 품밖에 없다는 걸 알고 있는 신부예요. 그래서 진짜 깊이 반성하고 또 주님께서 이렇게 주시면 또 그 길을 가겠다고 또 다시 약속드리고 또 이렇게 정말 하루하루를 더 어쩌면 예전보다도 더 힘찬 마음으로 갈 수 있는 거죠. 이 한순간에 어쩌면 사도의 모습이 이루어진다고 보진 않아요. 그래서 마지막 우리가 이 세상을 두고 떠날 때는 사도한테는 또 목자한테는 뭐밖에 없어야 되겠어요? 믿음밖에 없어야 돼요. 뭐 가진 거, 세상 거 뭐 다 뭐 이 뭐 몸인들 뭐 그렇게 뭐 예? 사제들 따로 이렇게 뭐 무덤 그게 무슨 별 의미가 있겠어요? 갈 때는 이 세상을 두고 갈 때는 하나님한테 간다. 이제 그 믿음 하나 그걸 이렇게 간직할 수 있는 그런 신부, 그런 목자, 또 그런 신앙인, 그런 사도, 이런 그런 우리 울타리 사람들 그렇게 되어야 하지 않겠나 생각이 들고, 오늘 우리 저 보면 저밖에 없죠? 우리 집에 또 누가 있어요? 없죠? 그러면 저만 축하받으면 되겠고, 뭐, 예, 주무시는 분도 두 분이나 계시고 해가, 이상 마치겠습니다.
성모울타리 이레우리밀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참 빵 잘 만들어요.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우리밀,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2, 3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2, 3일은 또 되더라고.
예, 냉동실에 넣으면
음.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이레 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 우리밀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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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